서울역사박물관은 육백 년 서울의 역사뿐만 아니라 서울의 뿌리와 지금까지의 변화 과정, 또 현재를 살아가는 서울 사람들의 삶을 보여주는 도시 역사박물관입니다. 일존, 조선시대의 서울에서는 조선의 건국, 수도 한양의 건설, 한양의 주요 시설과 궁궐 등 가장 번화했던 운종가 시전의 모습부터 중촌과 남촌에서 살아가던 사람들의 생활상, 한강의 옛 풍경과 성저 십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존, 개항, 대한제국기의 서울에서는 십구 세기 말 개항과 더불어 서구와의 교류가 시작된 조선과 역사의 중심 무대였던 정동을 비롯한 대한제국기의 서울을 만나봅니다. 삼존, 일제강점기의 서울에서는 일제강점기 도시의 원형을 잃은 식민도시 경성에서 당시 사람들의 암울한 삶을 엿볼 수 있습니다. 사존, 고도성장기의 서울에서는 육이오 전쟁으로 인한 폐허 속 급속히 성장한 서울의 변화된 모습과 급격한 산업화, 도시화 속에서 생겨난 당대 삶을 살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서울역사박물관은 시대의 문화, 역사의 시간을 공유하며 다양한 유물과 함께 서울을 이해하고 학습하는 공간입니다. 도시모형 영상관에서는 서울의 오늘과 변화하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서울역사박물관은 서울 곳곳의 역사적 의미와 학술적 가치를 밝히는 폭넓은 연구와 조사, 흩어져 있는 서울 관련 자료를 수집해 입체적인 서울학 연구 기반을 구축하여 역사가 살아있는 서울의 지식정보 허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역사박물관은 다음 세대의 오늘을 전하는 기억의 저장고로 서울을 기억하고 증언하는 다양한 유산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소장 유물의 과학적인 복원으로 문화유산의 생명을 연장하고 서울 이야기를 후대에 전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서울에 대한 호기심과 이해를 돕고 있으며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박물관입니다. 서울역사박물관은 모두에게 열려있는 문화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서울의 과거와 미래를 잇는 서울역사박물관입니다.